자, 보면은 다항식이 뭐야?
묶어지는 거.
어?
그 숫자끼리 가로 안에 묶어지는 거.
어, 아니 아니야. 다항식 뭐야?
다양.
어? 아, 되게 간단해. 다다익선이란 말 알아? 뭐 다수의 이런 말 알지? 그 다자 무슨 다자야?
마늘.
마늘 다자. 항이 많은 식. 항이 여러 개인 식이거든? 정의는 그래.
그 항이 그 묶어지는 거예요?
근데 어, 아니 아니. 항의 기준은 뭐냐면 덧셈으로 쪼개지는 거야. 모든 항은. 어, 모든 항은 덧셈으로 쪼개. 그러니까 이런 거지. 뭐? 삼 곱하기 이 더하기 칠이 있잖아요. 항이 몇 개게?
예.
항이 두 개야. 덧셈 몇 개 있어? 하나 있지.
예.
그지? 이 덧셈 기호를 기준으로 쪼개지는 거야. 선생님, 그럼 뺄셈은 어떡합니까? 라고 하잖아. 근데 뺄셈도 우리 중학교 일 학년 때 다 배웠다? 원래 뺄셈도 덧셈이었잖아. 보여줄게. 삼 빼기 이는 원래 뭐였어? 삼 더하기 마이너스 이였잖아. 그래서 얘도 항이 몇 개야? 두 개인 거야. 이 상태에서.
아,
이해되죠? 어, 이런 게. 근데 물론 항이 하나인 것도 다항식에 포함됩니다. 여러 개의 항으로 표현하는 식이야, 더 정확히는. 그러면 이제 항이 하나짜리는 좀 특이하잖아. 그래서 얘는 이름을 하나를 더 주기로 했어. 좀 구분하려고.
예.
그치? 남자애들도 그냥 남자애들 있지만 키 큰 남자애라고. 좀 더 특이한 애들. 앞에 형용사를 붙여주듯이. 다항식 중에서 항이 하나짜리 다항식은 단항식이라고 불러요. 단항식. 항이 몇 개짜리? 하나짜리. 그러니까 뭐 x제곱, 뭐 삼 와이 이런 거. 단항식이야, 이런 거.
아,
어. 근데 만약에 x제곱 더하기 삼 와이다. 그럼 항이 몇 개야?
두 개?
두 개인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이런 거 단항식이라고 하고 다항식이라고 하고, 다항식은 똑같아요. 그러니까 내림차순, 오름차순이 있는데, 자, 생각해봐. 이거 애들 많이 헷갈리거든? 내리막길이야. 너, 너네 눈앞에 내리막길이 있어. 내가 서 있는 데가 높아? 도착지가 높아? 서 있는 데가 높지. 그래서 내림차순이라는 거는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거야. 오름차순이라는 거는 밑에서부터 올라가는 거야. 차의 순위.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사 차가 높고 일 차는 낮은 거야. 이해되죠? 그래서 이런 거지. 뭐 x의 삼 승 플러스 이와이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뭐 이렇게 있잖아. 그럼 얘는 내림차순인 거야. 삼 차, 이 차, 일 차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적을 필요는 없어요. 느낌만 가지면 돼, 이거는. 어떤 개념인지만 이해하면 돼요. 문제 풀면서 볼 거야. 그럼 오름차순은 이런 거지. 삼 더하기 x 더하기 x의 삼 승 더하기 사 엑스의 오 승 이런 거. 여기가 계수가 크더라도 계수는 상관없고 상수가 차수가 제일 낮은 거야. 무조건 상수는 핫발이야. 그냥 아무것도 없잖아, 문자가. 제일 낮은 거. 그 다음에 지수가 클수록 차수가 큰 거야. 오 차, 삼 차, 일 차, 상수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이게 오름차순이야. 어, 어렵지 않죠, 이 내용은? 음. 그래서 뭐 이런 거 있는데 이건 좀 교환 법칙은 이 항의 위치를 바꿔주는 거, 좌우를 바꿔주는 거, 이게 교환 법칙이고, 결합 법칙은 괄호를 써주는 거야. 교환 법칙은 이 연산 기호를 기준으로 좌우의 위치를 바꿔주는 거고, 결합 법칙은 연산의 순서를 바꿔주는 거야. 괄호를 이용해서. 그래서 좀 쉽게 보면 그냥 중학교 과정에서는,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에서는 괄호를 쳐주면 없던 괄호가 생기면 결합 법칙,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이 괄호를 이쪽으로 옮겼어. 그지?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있는데 여기에 있던 거를 여기로 옮겼지. 그럼 얘는 얘 먼저 계산하지. 연산의 순서를 바꿔버렸지. 그러기 위해서 괄호를 묶어줬지. 그래서 이런 걸 결합법칙이라고 합니다. 처음에 좀 헷갈릴 수 있지만 우리 중학교 때도 배우긴 했어요. 초등학교 때도 사실 배웠고. 자, 요것만 이제 추가되는 게 이게 분배 법칙이라는 게 있어. 분배 법칙은 분배해준다라는 거거든. 이게 결합 법칙하고 헷갈리면 안 돼요. 분배 법칙은 여기에 곱셈이 생략돼 있거든. 우리 중학교 때 배웠잖아. 문자와 문자 사이에 부호가 없을 땐 곱셈이 생략되어 있다. 그래 다 배웠지? 그래서 얘는 A 곱하기 B 플러스 C잖아. 그러면 이거 우리가 숫자에 봐봐. 삼 곱하기 사 더하기 삼이면 삼 곱하기 칠이기도 하지만 삼 곱하기 칠이기도 하지만 얘는 삼 곱하기 사랑 삼 곱하기 삼을 더한 거기도 합니다. 둘 다 이십일이 나오죠. 어. 자, 이렇게 계산하는 걸 요러, 이거를 요렇게 풀어주는 게 분배 법칙이라고 합니다. 거꾸로 가는 것도 분배 법칙이라고 합니다. 거꾸로 가는 걸 결합 법칙이라고 헷갈리면 안 돼요. 결합 법칙은 연산의 순서를 바꿔주기 위해서 괄호를 쓰는 거예요. 어? 이런 걸 분배 법칙이라고 합니다. 뒤에 있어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서 가운데 더해주는 거. 여기가 뺄셈이면 여기도 뺄셈으로 바뀌고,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뭐 곱셈 나눗셈은 원래랑 다 같고, 여기 이제 곱셈 공식 나오죠.
곱셈 공식이 나오는데 이거 중학교 때 우리 배웠던 거지? 어디까지 배웠냐면 우리가 중학교 때 여기까지 배웠어. 그지? 중학교 때 여기까지 배웠지? 어. 곱셈 공식 변형하는 것도 우리가 여기까지는 배웠어. 기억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고등학교 때는 이걸 원래 다 외워야 되지만 선생님 너네들한테 요령을 좀 알려주자면, 자, 안 외워도 되는 거 몇 개 알려줄게요. 요거 안 외워도 돼. 그러니까 외우지 말라가 아니야. 우선순위가 너네들이 수능 만점 받을 걸 목적으로 하는 건 아니잖아. 그리고 가성비가 떨어지는 공식들을 얘기해 주는 겁니다. 이렇게 빈도수가 낮은 건 전개해버리는 게 낫다면, 외워서 얻는 효능보다 그냥 시간 좀 걸리더라도 전개해서 푸는 게 나으니까. 외울 게 워낙 많으니까. 그래서 요거 외울, 외울 필요가 없고요. 요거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외울 필요 없는 거 빼고 요거는 무조건 외워야 되는 거야. 잠깐만, 여기. 어. 요거는 무조건 외워야 돼요. 여기까지. 알겠죠? 체크를 좀 해주세요. 중학교 때 했던 것도 알아야 되고 여기 외우고. 또 인수분해. 근데 인수분해에서는 요거 빼고는 다 외워야 돼. 아, 요거 두 개. 아, 이것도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구성공식 변형해서 요거는 외워야 됩니다. 요거는 외워야 됩니다. 여기서 변형된 거긴 한데, 구 번에서 변형된 거긴 한데, 그냥 외워야 되는 것들 이렇게 그냥 체크해놔 하세요. 체크해놔. 다음 시간에 쪽지 시험 볼 겁니다. 외워오세요. 쪽지 시험 봐서 틀리면 몇 번 쓰고, 어, 다섯 번씩 쓰고 외운 다음에 재시험, 다 맞을 때까지 재시험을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 음. 자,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너네들은 항상 그런 생각해야 돼. 수학에서 공식 외우라. 선생님은 근데 모든 공식을 외우라고 하지 않습니다. 모든 공식을 외우라고 하지 않아. 제일 좋은 거는 내가 문제를 계속 풀면서 그 공식을 자주 써서 외워지는 게 제일 좋은 거야. 외워지는 게 제일 좋은 거야. 그럼 내가 물어볼게. 종혁아? 이게 외우기 싫으면은 이 공식이 들어가는 문제를 삼십 문제 풀래? 아니면 이것만 외울래? 라고 선택했을 때 뭐가 나?
이용하면 네.
그렇죠. 어, 그래서 주는 거예요. 어, 외우는 게 나은 거야, 이런 거는. 선생님 욕심엔 문제를 삼십 문제를 주고 싶지만. 자, 그렇게까지가.